That too. Focus. Fight. Get ready. We're about to do some fun winning. Looks like aiming isn't your strong suit. <laughs> I got some materials for us. Yay! I am taking oh. fire, friends. Oh, I got One moment, gotta use a Phoenix kit. Hostile right here. Oh. I think, huh? Target feed, buddy. Bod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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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고 어디봤지? 왈 아르르 <목소리> 한국인이네 본잘라 또랑 본잘라 또 아직 까진 윙맨이 좋다 다 아, 나 혼자 왔는데, 씨발, 3대1이라가지고, 죽고 난 뒤에 한 명은 안 나가져가지고, 티뱅이 한 50번 당했어. 있는... 대출을 <laughs> 그냥 어, 언제까지 하나 지켜보는데, 안 죽이고 끝까지 하더라고. 미라지로 <laughs> 티뱅이 당했어. 한 명은 아예 나가고, 한 명은 도중에 나가가지고, 잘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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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빠이스 아스 이크미어 빼서 피스레이컷 라스트 라스트 아 옥근 라스트 개피 아직 피안 채웠어 나 니드 리이 <웃음> <웃음> 머리 몸이었는데, 피는 채웠을까, 이제? 지금 채우고 있네. 다 채웠네. 맨. 뭐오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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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성 스피드 한번 갑니다. 와. <laughs> 막이었다고요 네. 레이스가 좀로갔나 한국인 두 명은 레이스는 한국인 아니었던 것 같아. 어, 그러니까 한국인 두 명은 있더라. 한국인 두 명은 흐접씨레이 많이 받았어 하나. 레이스. 에이, 응, 한국인. 레피 18, 18. 예, 갚겠어. 형이 앞에 잡았레 라스트 뭐야? 레버넌트인가? 여기 올라간거 같은아니 여기있다